Nakabahan ako mag-selfie. Nasa tubig. So yun sa aking fears. Tsaka mahulog ang cellphone ko.
Mahulog ako nga actually. Shit, ang lamig guys. <laughs>
Bes, ang wrong timing niya, bes.
Paracetamol ako. Gusto mo?
Oo, girl.
Paracetamol. Sige, mamaya. Oo, pag may tubig na tayo.
Bes.
Shit, hindi na niya ma-recognize yung kamay ko. Hindi ko siya maano. Lamig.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초라해지잖아.
Oo, yun ba yung ano? Pero medyo fake yung mga shark. Ito yung parang group of friends sila, tapos may nag-aalaga ng
Oo! Pero may shark or snake.
적혀있는 커다란 문을 하나 통과해서 섬에 들어오시게 돼요. 그 입춘대길문의 입춘이 춘천에 들어오셨다는 뜻입니다. 남이섬 주소가 두 개예요. 남이섬은 강원도 춘천이고요. 주차장은 경기도 가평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강원도에 계신 거예요. 이제 다시 배 타고 나가시면 경기도로 나가시는 거고요. 왼쪽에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은 청평호로도 불리는데요. 이렇게 청평호 위에서 모터보트, 오리보트, 노젓는 보트까지 이용하실 수 있어요. 모터보트는 남이섬 한 바퀴를 둘러보는데 사만 원의 요금을 받습니다. 한 배에는 다섯 분까지 타실 수 있고요. 혼자 타시든 다섯 분 타시든 요금은 똑같이 사만 원이니까요. 다섯 분 타시는 게 제일 좋겠죠. 흔히들 바나나 보트로 알고 계시는 그 수상 레저기구들도 모터보트에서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타는 곳은 섬 안에 총 세 군데가 있어요. 오리보트는 이곳밖에 없는데요. 이 인 기준으로 사십 분에 만 오천 원으로 빌리실 수 있을 겁니다. 오리입니다. 남이섬
야, 멋있다.
오른쪽 보시게 되면 커다란 지도 게시판 하나 보이실 거예요. 그 지도 게시판 뒤쪽 담장 너머에 묘 하나가 살짝 올라와 있는데요. 여기 있는 묘가 남이장군님의 묘입니다. 섬 안에 남이장군님 모셔져 있다 해서 섬 이름이 남이섬이 된 거예요.
남이 장군님은 조선 세조시대 때 장군님이신데요. 열일곱에 묵가에 장원급제를 하셨어요. 이 시에 난등을 평정하면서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병조 판서까지 지내셨던 충신이셨습니다. 출세가 굉장히 빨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시기들을 많이 했대요. 결국에는 역적으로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스물여섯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셨다가 천팔백십팔 년 순조 임금님 때나 돼서야 누명을 벗고 다시 복권이 되셨어요. 섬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배 말고 하나 더 있는데요. 왼쪽 보시면 지금 사람이 떨어지고 있지요. 섬 건너에 있는 팔십 미터 높이 철탑 위에서 저렇게 와이어에 몸을 매다신 다음에 뚝 떨어지시는 겁니다.
찍어, 찍어, 찍어. 나는 못 찍는다.
이게 집 와이어라는 거예요. 이용요금은 삼만 팔천 원입니다. 섬 입장료 만 원이 포함된 가격이에요. 나가실 때는 배를 타고 가시면 되세요.
제대로 찍었겠다.
자, 원래 출발을 두 분이 동시에 하는데요. 먼저 도착하신 분이 조금 더 무거우신 겁니다. 몸무게 순서대로 들어오시거든요. 남이섬을 국유지로 알고 많이 오시는데요. 남이섬은 개인 사유지예요. 지금은 주식회사 남이나라 공화국으로 기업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머나. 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한국은행 총재 등을 역임하셨던 고 민병도 선생님께서 매입을 하신 땅입니다.
어.
매입하셨을 땐 그냥 모래밭이었대요. 나무가 자라기 힘든 척박한 곳이었는데요.
음.
직접 흙을 퍼다 나르시면서 나무들을 한 그루 한 그루 심어주셔가지고 지금의 환경을 만들어주신 겁니다. 올해가 남이섬 탄생한 지는 오십일 년이 되는 해예요. 작년에는 오십 주년 기념으로 제주도에 탐나라 공화국이라는 또 다른 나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오픈하게 되면 제주도 방문하실 때 한번 들러보세요. 아름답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양옆을 보시면 하얀 껍질 가진 나무가 있는데요. 이 나무가 자작나무입니다. 불에 탈 때 자작자작 소리가 난다고 해서 자작나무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자일리톨 껌의 원료로도 많이 알려진 나무인데요. 이 자작나무길은 십육 년 전에 드라마 겨울연가 촬영했을 때 두 주인공이 자전거 데이트를 촬영했던 곳이기도 해요. 왼쪽 보시면 배용준 씨랑 최지우 씨 촬영했을 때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섬 안에 있는 겨울연가 촬영 장소들마다 이렇게 사진이 전시되어져 있어요. 남이섬 총 면적은 십사만 평이에요. 사십육만 평방미터고요. 둘레는 약 오 킬로미터가 됩니다. 걸어서 다니시려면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요. 이제 이렇게 투어버스로 섬 외곽을 한번 둘러보시고 나면 가운데 길을 천천히 걸어보세요. 한 시간 정도면 여유롭게 남이섬 전부 둘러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오른쪽 앞에 노래박물관이라는 커다란 건물이 있습니다. 노래박물관은 음악과 관련된 전시를 하는 곳이에요. 안에 스윙 카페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이렇게 경치 보시면서 차 한잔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에 세 번 갓 구운 빵도 나오고요. 빵 나오는 시간은 열 시, 두 시, 네 시라고 하네요. 빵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간 맞춰 가시면 좀 더 따뜻한 빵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노래박물관이 음악과 관련된 전시를 한다 말씀드렸죠. 지금 일 층에 가시면 한국 대중음악 백 년 전이라 해서 특별 전시회를 보실 수가 있어요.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가시면 세계 민족악기들까지 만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뼈나 동물의 발톱 등으로 만든 이색적인 악기들이 많아요. 이렇게 섬 안에 전시된 곳들은 모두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천천히 다 둘러보고 가세요. 제가 안내 시작하면서 남이나라 공화국이라 그랬습니다. 공화국이라는 국가의 개념을 도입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천육 년 삼월 일일부로 대한민국으로부터 문화적인 독립을 선언했기 때문이에요. 독립선언문을 낭독하면서 그때부터 남이나라 공화국이 되었습니다. 뭐 근데 그렇다고 정말 독립을 한 건 아니겠죠. 문화적 독립국가라는 컨셉으로 운영이 되는 거고요. 남이섬 자체적으로 국기, 애국가, 우표, 여권 화폐 등을 따로 가지고 있어요. 해외 여러 나라들과 문화교류도 활발히 진행을 합니다.
너무 많이 흔들려서.
주말에는 다양한 문화 행사들도 열리고요. 오른쪽 계단 이편 보시면 사진 촬영을 위한 책상 두 개가 놓여져 있는데요. 여기가 드라마 겨울연가 첫키스 촬영 장소예요. 책상 위에는 작은 눈사람 둘이 서로 뽀뽀하고 있는 모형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들어온 곳이 연인의 숲이라 부르는 곳이에요. 연인의 숲 왼쪽엔 강변을 따라 산책로가 나 있습니다. 강가에 은행나무들이 심어져 있고 벤치가 비치되어져 있는데요. 연인들이 강가 바라보면서 데이트하기 좋은 곳이다 라고 해서 연인의 길이라 부르는 곳입니다. 가을에 더 예뻐지는 길이죠.
이거 다 자작나무 아니야?
오른쪽에는 출발할 때 보셨던 자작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어요.
이걸 찍어야지.
이 자작나무 껍질에 연애 편지를 써서 고백을 하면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속설이 있었대요.
괜히 아까 다 찍었네. 아, 멋있다.
예전에는 껍질을 많이 벗겨가셨다고 합니다.
아우, 자작나무 멋있어.
또 여기서 사진 찍고 가시기 좋은 곳이죠. 지나가는 길은 양옆에 잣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경기도 가평의 특산물이기도 한데요. 이 잣은 따로 수확을 하지 않고 섬에 사는 다람쥐, 청설모, 새들의 먹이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섬 안에 있는 나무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잣나무입니다. 올해는 풍년이 들어서 동물들이 배불리 먹고 있네요.
<laughs> 여기.
왼쪽 보시면 건물들이 강가 따라서 또 쭉 이어질 거예요. 이곳이 호텔 정관루의 별관 건물들입니다. 콘도 별장이라 부르는 곳인데요.
아이, 아니야.
독채 형태로 떨어져 있어서 가족 단위나 단체로 오신 분들이 이용하시기 좋습니다.
보는 거지. 선수를 걸어야 또 재밌겠네.
이 인실부터 십사 인실까지 있어요. 이 인실 방 뺀 나머지 방들은 취사도 가능합니다.
응. 이게 십만 원이에요?
방 안에 취사도구가 있고요. 야외에서 바베큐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금은 십일만 구천 원부터 삼십팔만 원까지예요. 여기 아네모네 방부터는 이제 제일 큰 방들입니다.
꺼져서 흉물스럽게 방치되어 있다가 저희가 작년 겨울부터 개조 작업을 해서 폭포로 만든 겁니다. 완성된 지는 몇 달이 되지 않았죠.
어려워.
남이섬 주요 테마 중에 하나가 재활용이에요. 그 재활용의 대표적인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늘폭포 옆에는 양옆으로 은행나무가 심어져 있는 넓은 길이 있어요.
어머, 청설모다.
이곳이 송파 은행나무 길입니다. 중앙길 따라서 해마다 백 톤 정도 가져오는데요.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반입이 돼요. 그때가 남이섬 단풍 제일 예쁠 때입니다. 오른쪽 보시면 반원 형태의 무대 옆모습 보이실 거예요. 마치 달팽이처럼 생긴 무대가 있는데요. 이곳이 오 스테이지입니다. 오 스테이지에서는 예전에 강변가요제가 열렸었어요. 팔십사 년엔 이선희 씨가 제이에게 부르셔서 대상 받으셨던 무대고요. 이상은 씨가 담단지 부르셨던 곳이죠. 남이섬이 지금은 관광지로 운영이 되지만 예전 유원지였을 때 강변가요제도 개최가 됐었습니다. 오른쪽 나무들 사이를 보시면 시커멓고 커다란 동상 하나가 있어요. 다람쥐도 바로 앞에 있네요. 오른쪽 보시면.
어이구.
여기 있는 이 동상이 중국에서는 국보로 여겨지시는 위징청이라는 진흙인형 조각가분께서 기증을 해주신 장강과 황하라는 작품이에요. 어머니가 아이들 젖을 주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아이는 어머니 앞에 서서 젖을 받아먹고 등 뒤에 업힌 아이는 어머니가 젖을 어깨 뒤로 넘겨서 주고 있어요. 그 어머니의 두 젖이 장강과 황하강을 상징한다 해서 동상 이름 센트 이상을 참이슬 소주병을 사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슬정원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지금부터 열흘 전에만 와서
근데 저희가 대외적으로 남이섬 소개할 때 참이슬 얘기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인터넷 홈페이지에서는 이슬정원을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남이섬에서 가장 먼저 이슬이 맺히는 곳이다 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얀 거짓말로 이해를 해주세요. 알고 있어요. 다람쥐, 청설모, 토끼도 볼 수 있고요. 중앙길 따라서 이제 올라가시다 보면 타조농원에 타조가 있을 거예요. 타조농원 주변에는 가끔 공작새도 놀러옵니다.
여기서는
그 밖에도 까치, 까마귀, 딱따구리, 오리, 곤줄박이.